우선 계란말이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계란말이에는 자, 계란, 당근, 실파 다진 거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란은 우선 3개를 놓고, 자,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자, 간을 할 때는 제일 작은 스푼을 사용해서 자, 소금 약간, 그 다음에 자, 여기에 소금만 넣으면 되는데 사실은 계란말이에는 약간 단맛이나 물이 좀 들어가면 부들부들해요. 그래서 그냥 물 대신에 다시마 물이라는 육수를 넣지만 저희는 단맛과 부들부들함을 같이 찾기 위해서 맛술을 쓰겠습니다. 자, 맛술은 요거 큰 걸로 하나 정도만 쓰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계란을 잘 풀어 주십시오. 거품기를 안 쓰셔도 수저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나는 많이 부드럽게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거품기 쓰셔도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색깔을 넣기 위해서 자, 당근과 단파, 실파를 다지 갖고 넣겠는데 당근은 색깔을 내기 위해서 조금만 쓰셔도 돼요. 자, 조금만 해서 이렇게 계란에다가 몇 개씩 실파는 저번 시간에 우리 했었던 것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제가 실파는 해놨습니다. 자, 큰 스푼으로 실파 하나 정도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호에 따라서 후추를 넣고 싶으신 분은 제일 작은 스푼, 후추는 요거를 넘기지 마세요. 요 제일 작은 걸로 해서 조금만, 많이 말고 이 작은 스푼 갖고도 조금만 넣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정도가 1인분입니다. 계란말이에 제일 중요한 거, 불 조절입니다. 불 조절. 계란말이는 불이 세면 안 돼요. 그래서 자, 달궈서 자, 식용유를 충분히 두시고, 자, 충분히 달궈지면 불을 낮추세요. 자, 많이 낮춰서 미온에서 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래서 자, 뒤집개로 한번 살짝 네. 그다음에 이번에 여기다가 다음 다시 뒤집개로 요것도 이때는 불은 너무 세지 않게 약간 약불로 해서 타지 않도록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번 익으면 다시 뒤집개로 불은 약하게 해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다시 뒤집어서 와서 불을 안에 속이 익도록 거의 낮추시면 돼요. 불을 얼마나 약하게 하느냐가 사실은 계란말이의 완성입니다. 보시면 되고, 잔열이 있기 때문에 꺼놓으셔도 돼요. 그러면 마지막에 후라이팬에 있는 남아있는 잔열로 가서 내부까지 충분히 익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계란말이는 완성입니다. 네, 일반 계란말이는 이렇게 해서 말았는데, 새 버전은 우리가 김이 있으면 맛김이나 이런 거 써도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계란이 투명하게 좀 익었다 싶으면 여기에다가 김을 한 장을 이렇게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살짝 자, 이제 식힌 계란말이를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식어야 굳어지니까, 자, 팔을 세워서 이렇게 끊어내듯이 자르면 됩니다. 김을 넣은 계란말이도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